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일요일인데, 그 재미있는 그 노동운동가, 옛날에 그 노동운동을 했던 어, 한지연이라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clears throat> 민주노총을 비판한 기사가 그 배준영 기자가 취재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clears throat> 우리가 같이 한번 과연 민중운동 속에서 그 노동운동의 현재 어떤 모습으로 전개되고 있는지, 또 민노총의 실상은 어떤지 한번 우리가 비판적으로 한번 <clears throat> 우리가 이 기사를 따라서 한번 리뷰를 한번 피드백이랄까 한번 해보죠. 자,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가 안전운임제 영구 시행을 주장하며 시작한 총파업이 지난 구일 막을 내렸다. 십육 일간 이어진 파업으로 렘콘 타설 공사가 중단되고 주유소엔 기름이 동났다. 석유회사, 자동차 철강 등도 줄줄이 피해를 입는 가운데 파업에 참여하지 않은 노조원에게 욕설을 쓴 현수막이 걸리고 차량에 쇠구슬을 쏘는 일까지 벌어졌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가 불법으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며 업무 개시 명령 발동 등 강경 대응에 나서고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여론이 악화되자 결국 파업을 철회했다. 정부가 법과 원칙을 지켜 불법 파업을 막아냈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나왔다. 이천십이 년부터 화물연대에 자문을 응했던 노동운동가 출신 정치경제평론가 한지연 씨는 이번 사태에 대해 민주당이 차린 무대에서 윤석열 정부와 화물연대가 비극을 벌인 것이라고 민주당을 비판했다. 문재인 정부가 안전운임제를 도입할 때 정교하고 과학적으로 설계하지 않은 데다 이를 방치했고, 여기에 고물가, 고유가가 맞물리면서 윤석열 정부와 민주노총이 충돌할 수밖에 없었다. 한 씨는 호주에서 먼저 운영된 안전운임제를 국내에 소개한 인물이기도 하다. 그는 십오 년 동안 사회진보연대에서 활동하다 이천이십일 년 돌연 노동운동을 중단했다. 그 후 어떤 학자 평론가보다 문재인 정부와 진보 정치를 신랄하게 비판하는 논객이 됐다. 그는 포퓰리즘의 끝을 보여준 문재인 정부를 보며 청춘을 다 쏟아부은 진보 정치와 노동운동에 느꼈던 의심이 환멸로 바뀌었다고 했다. 대선을 코앞에 둔 지난 삼월 대통령의 숙제란 책을 내고 문정부와 진보 포퓰리즘을 비판했다. 문 전 대통령을 포퓰리즘의 끝판왕이라, 끝판왕이라 평가한 그는 지금은 야망과 문명, 포퓰리즘과 자유주의 대결이라며 포퓰리즘을 막기 위해 제이의 국공합작, 반포퓰리즘 연대를 이루기 위해 노동운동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다. 뭐 상당히 그 공감이 갑니다. 진보운동, 좌파운동 내부 사정을 잘 알면은 이와 같은 결론에 이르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자, 최근 서울 광화문에서 만난 그는 아이러니하게도 박근혜 탄핵을 외친 광화문 촛불 시위가 내가 진보를 떠나게 된 계기가 됐다. 이 마, 마, 이거는 저 맞습니다. 사실은 박근혜 탄핵은 어, <clears throat> 중립적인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사실은 어거지였습니다. 그 촛불 항쟁이 아니라 촛불 난동이었죠. 어, 그래서 촛불 쇼로 끝난 것. 뭐 박근혜가 사실 상당히 뭐 특별히 죄도 짓지 않았는데 억울한 부분이 있습니다. 단지 뭐 일부 그 좌파 지식인들에게는, 아니 좌파라 칭하는 사이비죠. 이 기회주의자들에게는 박근혜가 네가 감히 대통령을 하다니 하는 어떤 그 여성 혐오감도 있었고 수많은 어떤 그들이 그 작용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자가 묻습니다. 화물연대 파업의 쟁점이 안전운임제란 무엇인가? 안전운임제는 화물차의 근로 여건을 개선하고 운행 안전을 확보하기에 최소한의 운임을 보장하는 것이다. 오래전부터 화주와 운송회사 간의 물량을 넘기고 재차 넘기는 과정에서 다단계죠. 어, 다단계 과정에서 운송회사는 수수료를 챙기고 화물차 운전자는 제대로 대, 대가를 받지 못하는 구조를 개선해야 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왔다. 이러다 보니 이제 뭐 호주와 우리나라에서 음? 일몰제를 적용해서 삼 년 동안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화물연대 그 노동자들은 음? 자영업자적 성격도 있고 노동자적 성격도 있죠. 그래서 참 다루기가 애매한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화물연대가 안전운임제를 영구적으로 이제 시행하라고 주장했지 않습니까? 근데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이 이천십팔 년 국회에서 개정안을 통과시켜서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 일몰제로 안전운임제를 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이 일몰제로서 끝이 나는 겁니다. 안전운임제도 최저임금처럼 급격하게 오르게 되면은 물류비용이 상승하면서 소비자 물가에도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나죠. 그래서 도입할 때 안전운임제를 어떻게 결정할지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기준과 방법을 정해서 도입했어야 하는데, 문재인은 이제 그런 과정 없이 성급하게 그냥 노동 파퓰리즘 정책을 쓴다고 이렇게 도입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민주당은 파업 전까지 윤석열 정부가 대책을 내지 않았다고 이제 비판하는데, 사실 민주당이 법안을, 어, 어, 민주당이 일을 하지 않은 거죠. 문재인 민주당, 뭐 이재명 민주당이, 문재인 정부와 그 민주당이 지금, 어, 일, 삼 년 일몰제로 도입해놓고 제도를 정비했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고유가 고물가가 되면서 갑자기 안전운임을 이십, 삼십 퍼센트 올려야 하는 그 잠재된 위험이 그 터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안전운임제를 파퓰리즘적으로 도입한 것이 이제 문재인 정부고, 그래서 이제 민주당이 깔아놓은 무대에 이제 윤석열 정부 혼자 고생을 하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하고 화물연대가 이제 비극을 연기하는 형국이라고 이제 둘이가 이제 싸우는 겁니다. 애초에 문재인도 안전운임제를 운영할 자신이 원래 없었고 최저임금 이상처럼 노동계는 강력하게 요구하니 그냥 엉성하게 이렇게 파퓰리즘적으로 들어준 것입니다.
어, 현재는 이제 운송회사, 화주, 정부, 화물연대, 사자간 교섭으로 안전운임제를 결정하게 돼 있는데 운임을 정하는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기준이 사실 부실합니다. 단적인 예로 안전운임에 그 적용되는 화물차, 컨테이너, 비씨티 사고 통계조차 없고요. 통, 어, 통계조차 없고 국토교통부가 언론사에 뿌린 자료는 그 단순히 화물차 사고 통계입니다. 비교 근거로 사용하기 어렵고 안전운임이 적용되는 화물차들을 표본조사해서 효과에 대한 정확한 분석도 했어야 하는데 그런 게 없고, 고물가 고금리 상황에서 안전운임제가 물가와 경제정책에 미칠 영향에 대한 개선책 대안도 마련했어야 했는데, 그런데 이제 화물연대에 대한 비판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고물가 고유가 상황에서 물가 상승을 가수, 가, 가속시킬 수 있었던 부분도 있고, 국민경제에 대해서 자기들은 이제 고통분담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 이제 화물연대 노동자들의 그 도덕해이, 윤리해이, 윤리의식 해이, 시민의식의 그 부, 부, 부실 뭐 이런 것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이번 저 화물연대 파업에서 안전운임제를 교섭할 주체로서 신뢰성을 잃었고, 어, 특히 이제 합법적인 그 신뢰성을 잃었고, 이번 파업으로 화물연대는 수틀리면은 어, 판을 받고 파업할 것이라는 인식이 생겼고, 그래서 어, 산업교섭이나 중앙교섭이 잘 돼 있는 나라들은 파업에 굉장히 신중한데 이번 파업으로 교섭과 타협의 제도를 만들기 어려워졌고 정부와 노동계 간의 힘싸움이 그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화물연대 간부들 중에서는 차를 두 대 소지, 세 대씩 소지하고 뭐 사글세, 그 월세 빼먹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사업가적 행세를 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부에 대해서 그 통계로 나왔습니다. 팔천 대 가량은 실질적으로 뭐 그런 차가 많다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도 대, 대응에도 이제 문제가 있었겠죠. 지난 유월에 파업을 했는데 오 개월간 제대로 된 대책을 또 마련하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재파업이 임박하자 삼 년 연장을 제시한 것이 이제 문제이고, 오 개월 새 그 안전운임제를 정비할 것인지 없앤다면 어떤 보조적인 정치를 할지 대안을 마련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별 대책 없다가 파업이 시작되자 법과 원칙을 내세웠고 업무 개시 명령까지 간 것도 두고두고 흠이 될 것이고 무대책과 법과 원칙이 결합했는데 이런 방식을 반, 반, 반복하면 노동개혁도 어렵고 노동개혁은 결국 정부하고 국민과 노동계와 동의를 얻어야 하는 정치적 과정인데 지금처럼 법과 원칙만 강조하면 노동계는 어? 괜히 협상에 응했다가 버티면 두들겨 맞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선진국 그 노동개혁의 공통점은 고도의 정치적 협상과 노동에 참여할 수 있는 유인이 영리하게 설계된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윤석열 정부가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는 그, 그런 지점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그 이 친구는 십오 년 동안 몸담은 노동운동을 왜 떠느냐 하면은 이 친구가 이제 한재원 씨가 어, 그 학번이 되게 늦습니다. 어, 젊은 친구죠. 서울대 전기공학부 구육 학번인데 노동운동에 이제 몸을 담게 된 것은 이제 학창시절 우연히 막시즘을 접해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곳곳에서 벌어진 대량 해고, 노동자 대투쟁을 보며 진보 정치와 이제 막시즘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됐고, 굵직한 노동운동 투쟁에서 구호를 외치고 노동자들과 머리를 맞대고 고심하면서 문재인 정권 시절 노동. 그런데 이제 문재인의 그 파퓰리즘 정책, 내로남불 정책, 조로남불 정책, 유로남불 정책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노동운동계를 떠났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전까지만 해도 그 진보적 정치와 노동운동을 으로 이제 정치와 사회를 혁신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는데, 사실 파퓰리즘 정책은 노무현 시대, 그전에는 김대중 시절, 시절에도 있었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시절에 이런 파퓰리즘의 끝을 보여주는, 특히 파, 파퓰리즘의 끝판왕은 문재인입니다. 그죠? 그런 흐름에 앞장선 정의당과 민주노총을 이래 보면서 한국의 진보정치의 환멸을 느꼈다는 겁니다. 진보 진영 전체가 타락하는 속도가 너무나 빨라졌는데 소위 운동권이나 불리는 사회 안에서 이 사태를 인식하는 사람조차 드물었고, 이러다 한국 사회가 큰일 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지금은 진보 보수보다 어, 같은 문제의식을 가진 어, 반팔리, 반파퓰리즘 연합을 만드는 게 이제 이 친구의 그 목적이고, 그래서 이제 지난 대선에서는 그 범죄자 그 이재명의 당선만은 무조건 막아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거 팩트, 진실을 알기 때문에 이제 이런, 왜 이재명이가 안 되느냐 하면은 이재명은 파퓰리스트로서 이미 그 저 위험한 걸 다 갖춘 종합형입니다. 범죄, 부패, 사기, 횡령, 배임, 그리고 각종 그 부패와 연루된 그 굉장한 국가주의자죠. 다운그레이드 된 문재인의 최악의 형태가 이제 이재명이라는 겁니다. 다운그레이드 된 문재인. 예를 들어서 이제 이재명이가 대선 때 기본소득을 자주 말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대, 이 기본소득 이것은 사실은 한 일 년 열두 달 뭐 해서 뭐, 뭐 백만 원 정도 될까 말까 한 이 돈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하여튼 그 노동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의 생산성을 지금보다 훨씬 더 저 악화시키는 이런 정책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젊은 친구들이 그러면 왜 젊을 때 마르크시즘에 빠지느냐 하면은, 어, 막시즘이라는 것이 사실은 기독교 그 메시아 신앙하고 같은 거기 때문에 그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종교적으로. 어, 그래서 이, 이 친구가, 어, 어쨌든, 어, 어, 저 문재인 정부의 그 내로남불, 어, 박근혜 탄핵을 보면서 그 노동운동 바닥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 또 민주노총과는, 민주노총의 문제점은 뭐냐 하면은 민주노총은 투쟁만 할 것이 아니라, 어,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를 만드는 역할, 성숙한 교섭 주체가 되어야 한다는, 음, 하지만은 이게 또 반려, 이 조직 속에서 받아들여지지가 않죠. 저번에도 민주노총에 대해서 경기동부연합이 장악했다 했는데 사실 경기동부연합은 상당히 그 문제점이 많습니다. 북한의 주체사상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주체사상 신봉자들이 아니겠습니까? 북한 현실에 대해서 모릅니다. 사실 모르면서 가상의 북한을 어, 낙원천국이라 생각을 하는 어, 집단이 사실 경기동부연합입니다. 상당히 저 반시대적으로 어, 시대에 대해서 그 망상을 하고 있는 그런 집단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뭐 이석기가 그 관련된 그런 집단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음, 민주노총이 요즘 왜 그렇게 욕을 먹는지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결국에 또 민주노총도 지금은 간부들은 상당히 기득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이엠에프 정리해고 여파 속에서 대기업에서는 식당 노동자 같은 약자부터 이제 잘려나갔고요. 노동시장 유연화나 비정규직 확대도 그 중소기업이나 소규모 자영업에서 자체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일들입니다. 민주노총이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말만 해왔지 비정규직 문제를 위해서 총파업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들이 적극 그 나서는 비정규직 투쟁도 사용자가 정부거나 대기업인 경우에 겨우 이렇게 나서는 겁니다. 민주화 전에 어, 그 군인과 대기업이 쥐고 있던 기득권이 어디에 갔느냐? 민주화 운동 후에는 민주노총이 야당 정치권과 함께, 함께 그 기득권 동맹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민주노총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 이상입니다.